안녕하세요. 5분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식재료는 팥입니다. 팥은 팥죽을 써서 먹거나 다과류의 앙금으로도 사용하고 여름에는 팥빙수에 많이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사계절 내내 애용되고 있는 팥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팥은 동북아시아가 원산지로 오랜 재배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중국, 한국, 일본에서 전 세계 생산량의 대부분이 생산됩니다. 팥은 예로부터 많은 요리에 애용되어 왔고 팥빙수나 팥빵, 팥양갱 등이 달기 때문에 팥을 매우 단 식재료로 인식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음식에 들어가는 팥은 설탕을 첨가한 것이고 원래 팥은 실제로는 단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식재료입니다. 그럼 팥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팥의 주성분은 탄수화물과 단백질이며 그 외에도 각종 무기질, 비타민과 사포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팥에 들어있는 사포닌은 이뇨작용을 하고 피부와 모공의 오염물질을 없애주어 아토피 피부염과 기미 제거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세안과 미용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팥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하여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 및 피로감 개선, 기억력 감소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팥은 쌀의 10배, 바나나의 4배 이상의 칼륨을 함유하고 있어서 짠 음식을 먹을 때 섭취되는 나트륨이 체외로 잘 배출되도록 도와주어 붓기를 빼주고 혈압 상승을 억제해 줍니다. 붉은 팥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체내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곡류에 부족한 라이신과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어 곡류에 팥을 넣어 먹으면 영양학적으로 보완이 됩니다. 팥을 끓인 물은 지방간과 간의 해독작용에 좋지만 장기간 복용할 경우 기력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팥은 붉은색이 선명하고 껍질이 얇으면서 손상된 낫알이 없는 것을 골라야 합니다. 국산 팥은 낫알의 크기가 고르지 않고 흰색 띠가 뚜렷한 편입니다. 반면에 수입 팥은 낫알의 크기가 작고 고르며 흰색 띠가 짧고 뚜렷하지 않으니 꼼꼼히 잘 비교해보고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팥은 깨끗하게 씻은 뒤 물에 불려서 용도에 맞게 사용합니다. 팥의 껍질은 단단해서 12시간 이상 불린 후 삶아야 부드러운데 조금 으깨서 물에 불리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팥의 사포닌은 특유의 씁쓸한 맛이 있어서 팥을 처음 삶은 물은 따라버려 사포닌 성분을 일부 제거한 뒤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경우에는 이렇게 먹어야 배탈이 나지 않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팥은 쌀이나 밀가루와 같이 탄수화물이 풍부한 곡류와 함께 먹으면 곡류의 당질 대사에 꼭 필요한 비타민 B1이 풍부해서 잘 어울리고 아미노산도 보충할 수 있어서 영양학적으로 좋습니다. 또한 팥을 찹쌀과 함께 이용할 경우 찬 성질의 팥은 기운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소변을 밖으로 내보내주며 따뜻한 성질의 찹쌀이 위와 장을 따뜻하게 만들고 소변이 지나치게 많이 나가는 것을 막아주어 상호 보완의 역할을 합니다. 팥에는 영양이 풍부해 벌레가 쉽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분이 거의 없는 상태로 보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보관하기 전에 신문지 위에 팥을 깔아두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바짝 말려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말려준 팥은 습기가 없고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는데 여름철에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팥을 불리는 시간이 오래 걸려 사용하기가 번거로울 때는 한꺼번에 팥을 불린 다음 삶아두어 필요한 양만큼 포장해서 냉동실에 보관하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재료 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